하나님, 왜 저 안 믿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저 안 믿는 사람들이 권력을 갖고 저 악인과도 같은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 잘 풀리죠? 억울합니다. 사실 이러한 질문 밑에는 이러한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나는 할렐루야, 한 주간도 평안하셨는지요? 이 거리두기가 4단계로 됨으로 인하여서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오히려 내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 시간을 우리가 잘 지키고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서 내 신앙을 잘 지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면에서 쉐마 성경 공부 영상 역시도 더 열심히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깨달음의 시간이 되는 쉐마 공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박국이라고 하는 선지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하박국 이름의 뜻은 껴안는 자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문제들을 껴안고 힘든 사람들의 그 마음을 껴안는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이죠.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때 당시 국제 정세로는 이제 앗수르가 약해지고 바벨론이 부상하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이런 혼돈의 때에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하박국 1장 2절부터 4절에 나오는데 그 질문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남유다가 이렇게 부패하고 죄악이 가득한데 왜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십니까? 라고 하는 탄식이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답변을 해주시는데 1장 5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축약해 보자면 하나님께서는 저기 갈대아 사람들, 한마디로 바벨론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서 그들을 강하게 만들어서 그들로 하여금 패권을 잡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혼을 내겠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답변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생기는 두 번째 질문이 뭐냐? 하나님, 우리는 의인인데 어찌 저 나쁜 바벨론 사람들, 저 악인들을 주님께서 사용하시겠다는 말입니까? 어떻게 악인이 의인을 심판할 수 있습니까? 차라리 우리보다 더 선하신, 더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직접 남유다를 혼을 내시지 왜 저런 부정하고 더러운 악한 이방인들, 바벨론을 주님께서 사용하셔서 유대인들을 혼을 내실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하나님. 이라고 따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의 죄를 벌하실 때에 왜 꼭 이웃 나라들을 이용하셔서 혼을 내셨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를 사용하셔서 혼을 내셨고 남유다는 이제 바벨론을 사용하시려고 합니다. 그냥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냥 주님께서 치시지. 소돔과 고모라 때처럼 그냥 하늘에서 유황불을 떨어뜨려서 멸하게 하시지. 왜 하나님께서는 저런 악한 사람들, 하나님 믿지도 않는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믿는 의인들을 벌하신다고 하실까? 이상하다. 근데 우리가 하박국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유황불로 벌하시지 않는 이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을 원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웃나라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그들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되돌아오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러한 방침을 사용하시는 거죠. 그럴 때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박국 1장 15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축약해 보자면, 하나님, 그렇다면 바벨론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나라입니까? 그들은 살인하고 하나님 믿지도 않고 악인이고 죄의 온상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답변을 하고 계세요. 하박국 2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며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먼저 묵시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포칼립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묵시의 뜻은 계시의 하위 개념인데, 특별히 공동체의 미래 운명에 대해서 예언할 때 묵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묵시는 종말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하박국 2장 3절과 4절 말씀인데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이 종말이 속히 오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3절 끝에 보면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종말의 순간이 오게 될 것이다 말씀하세요. 누가요? 바벨론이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죄악도 다 하나하나 기억하고 계셔서 바벨론의 종말의 때도 반드시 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조금 지체될 수는 있다.
더뎌질 수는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왜요? 그들을 사용하셔야 되니까요. 그러면서 하박국에게, 하박국아, 너가 신경 쓸 것은 바벨론이 벌을 받느냐 안 받느냐를 네가 신경 쓸 게 아니라 너가 정작 신경 쓸 것은 바로 4절 말씀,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신약 성경에서도 이 말씀을 많이 인용합니다. 로마서 1장 17절, 갈라디아서 3장 11절, 또 히브리서 10장 38절에 다 이 말씀을 인용하는데 그 원조가 바로 이 하박국서 2장 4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박국이 무슨 실수를 하고 있는 겁니까? 뼛속까지 선민주의에 빠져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선한 민족, 의로운 민족이라고 하는 의식이 그냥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 너희 보고 선하다고 했냐? 누가 너희를 의인이라고 했냐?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스라엘도 악하고 바벨론도 악합니다. 경도의 차이가 있을 뿐 전부 다 하나님 뜻에서 벗어난 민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하박국 선지자가 신경 쓸 부분은 바벨론이 벌을 받나 안 받나 그거 신경 쓸 것이 아니라 너의 민족, 그 남유다 민족 사람들이 빨리 그 특권 의식을 버리고 자신들이 의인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회개하는 것, 너는 거기에 신경을 써야 된다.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이 실수가 어디 하박국 선지자만의 실수가 아닙니다. 우리 역시도 이러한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저 안 믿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저 안 믿는 사람들이 권력을 갖고 저 악인과도 같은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 잘 풀리죠? 억울합니다. 사실 이러한 질문 밑에는 이러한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나는 저들보다 좀 더 선한 사람이야. 나는 저들보다 좀 더 그래도 윤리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이야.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내가 그렇게 의롭지도 않고 내가 그렇게 저들보다 특별히 특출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 역시도 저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더 갖고 더 누리고 싶은 욕심에서 나오는 나의 불평이었을 뿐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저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고 나를 되돌아보면서 내 신앙을 다시 한번 바로잡고 내 성품의 겸손함과 온유함을 한번 체크해 봐야 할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드디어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얼마나 의로운 척하면서 나와 남을 나누고 다르다고 여겼었는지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박국 3장 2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기서 말하는 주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바벨론을 쓰셔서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일을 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그 일을 이제는 해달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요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흥을 언급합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말을 하죠. 오늘 하박국 선지자가 말하는 진짜 부흥이 뭔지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유대 민족이 바벨론에게 망하고 고난의 시간을 겪으면서 자신들의 그 교만을 회개하고 죄된 버릇을 포기함으로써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는 것, 이게 바로 하박국 선지자가 말하는 진정한 부흥입니다. 단순히 머릿수가 늘어나는 양적인 증가가 부흥이 아니라 내 신앙이 깊어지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올바로 서게 되는 것, 그게 진정한 부흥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흥은요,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깊어지는 겁니다. 깊어지고 난 후에야 많아질 때 그게 진정한 건강한 성장이더라고요. 사랑하는 우리 쉐마 성경 공부 우리 성도님들과 저의 삶에도 이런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각자의 믿음이 성숙해지고 신앙이 깊어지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게 될 때 내가 건강한 성도가 되는 것이고 그게 진정한 부흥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에도 이러한 깊어지시고 성숙해져가는 부흥의 역사로 인해서 기쁨과 만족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하박국 선지자가 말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게 뭡니까? 그럴 때 하박국서에서 또 유명한 말씀을 주님께서 하시죠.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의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선지자가 깨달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인생이라고 하는 삶이 바로 위와도 같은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손에 잡히는 뭔가가 없을지라도, 내 뜻대로 되지 않았을지라도 내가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그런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는 구원자이시지. 그렇게 믿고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의인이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어려운 단계인 것 같습니다. 내가 저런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 싶은 의심이 들지만 저와 우리 성도님들 충분히 감당할 수 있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힘들었던 우리의 과거를 한번 회상해 보십시오. 인생의 쓴 파도로 인해서 여러분 다 사라지고 아무것도 남지 않았던 그 가운데서 다시 하나님 붙잡고 여기까지 오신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십니다. 충분히 앞으로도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만 붙잡고 그 하나님으로 해서 기뻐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잘 극복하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지도 못했던 코로나라고 하는 이상한 질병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가 벌써 2년 가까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배를 대면으로 드린다, 비대면으로 드린다, 생각하지도 못했던 단어들이 나오면서 어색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현실이고 또한 이 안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분명한 뜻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이럴수록 어려울수록 더 하나님 붙잡고 서로 영적으로 더 가까워지면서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서로 가까워지시면서 건강하시고 아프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